비교적 온화한 남서풍이 불어와 기온이 오르고 있습니다. 내일 창원의 아침 기온은 5도로 영상권을 회복하겠고 한낮에는 16도까지 껑충 올라 3월 하순에 해당하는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한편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서부를 중심으로 5mm 미만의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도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동부를 중심으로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불조심해 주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창원이 5도, 함안이 1도로 오늘보다 6에서 12도가량 높겠고요. 한낮에는 창원이 16도, 의령이 17도로 예년보다 7에서 10도가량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영하 1도, 거창이 영하 2도로 출발하는 아침이겠는데요. 한낮에는 산청이 15도, 하동 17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주 후반까지 예년보다 높은 기온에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